국제유가가 육 일 미국의 러시아산 석유 가스 제재 가능성에 맞물려 십삼 년 만에 최고가인 배럴당 백삼십 달러 선까지 일제히 치솟았습니다. 유가 급등으로 에너지 공급난 우려가 커지면서 원화값과 증시도 급락했습니다. 국제유가는 글로벌 금융위기 직전인 이천팔 년 칠월 배럴당 백사십칠 달러 이후 십삼 년여 만에 최고치입니다. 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이틀 앞둔 칠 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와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마지막 표심 잡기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. 이재명 후보는 제주에서 유세를 시작해 부산과 대구, 대전 등 경부축을 타고 위로 올라오며 마지막으로 청주에서 유세를 마쳤습니다. 윤석열 후보는 경기, 경기도지사 출신 이 후보의 텃밭인 경기도 여덟 개 도시를 돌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날 긴급회의를 열어 구 일 진행되는 이십 대 대선 본투표에서 코로나십구 확진 격리자들도 일반 투표소에서 투표 후 직접, 직접 투표함에 용지를 넣는 방식으로 투표하도록 결정했습니다. 금융감독원이 칠 일 시중은행들에게 향후 발생할 부실에 대해 대손준비금을 더 쌓으라는 내용의 공문을 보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대출 상환 유예 조치가 육 개월 더 연장되면서 부실이 이월될 가능성이 높아졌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등 대외 여건 변화도 금융 부실 리스크를 높이는 요인으로 판단했습니다. 현대자동차가 국내 중고차 시장 진출을 공식 선언하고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공개했습니다. 이달 말 정부 적합업종 지정과 관련한 회의를 앞두고 중고차 사업에 대한 의지를 분명히 밝힌 셈입니다. 현대차는 칠 일 국내 완성차 브랜드 최초로 인증 중고차를 판매할 가-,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이에 따른 러시아산 원유 제재 가능성에 국제유가가 급등하면서 대한항공과 에이치엠엠 등 국내 항공 해운 기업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. 이들 업종에는 영업비용 중 상당 부분을 연료비가 차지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실적에도 타격이 불가피합니다. 칠 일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십이 일째 접어든 가운데 러시아군이 피란민 대피를 위해 수도 키이우와 하르키우, 마리우폴 등 우크라이나 주요 도시에 대한 포격을 일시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와 동시에 러시아군은 주요 도시에 대한 시가전 준비에 나서는 한편 산업시설 포격을 예고하는 등 군사적 긴장 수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